안녕하세요. 깐라온과 따알 화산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서필리핀해의 Escoda Shoal을 방문했던 유피 대학 생물학 박사들은 산호의 파괴가 자연적 현상에 의한 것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중국이 섬에 시설물을 만들면서 파괴된 것이라고 여겨져 왔습니다. 100% 확실하지 않지만 자연적 현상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연현상이라면 이곳을 지난 태풍의 영향 가능성입니다. 필리핀 당국은 이에 대해 더 많은 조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가수사국은 퀘존의 루세나시에서 가짜 약으로 의심되는 상자들을 압수했습니다. 발열, 기침, 감기, 고혈압, 항생제 등입니다. 경찰은 퀘존 province 여러 곳에서 가짜 약이 팔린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가짜약 판매자는 10여 년까지 가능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따알화산에서 이산화황 배출량이 증가하면서 일요일 주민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권고했습니다. 배출된 이산화황은 즉시 흩어지지 않고 화산 안개를 형성하면서 머물게 되니 N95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지난 6일만 1072톤의 이산화황이 배출되었습니다. 토요일 화산지진국은 메인 분화구에서 뜨거운 화산액체가 솟아나는 것이 관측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네그로스 옥시덴탈의 깐라온 화산 분화에 따라 무역산업부는 인근 지역의 가격 동결을 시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정어리캔, 토마토소스, 우유, 커피, 빵, 빤데살, 라면, 소금, 세탁세제, 생수, 양초 등의 가격이 동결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빰빵가 뽀락에 있는 불법 POGO 단속 3일째에 당국은 중국인들을 체포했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 한 명은 반반포고 체포작전에서 도망한 중국인으로 의심됩니다. 단속 중에 경찰은 고문에 사용한 야구방망이나 전기고문에 쓰인 장비들을 발견했습니다. 수백 대의 컴퓨터와 핸드폰도 발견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운전자 노조 마니벨라는 월요일 시작되는 3일간의 파업에 25,000여 멤버들이 참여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마카띠와 만달루용만 영향을 덜 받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운전자들에게 파업에 동참할 것을 호소하면서 정부 당국과 언쟁은 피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정부가 위협할 수 가능성이 있다면서 언쟁 자체를 피하라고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Bahay, bubong, bintana, pader, sahig, bahay, bubong, bintana, pader, sahig. Let us speak again. Bahay, bubong, bintana, pader, sahig, bahay, bubong, bintana, pader, sahig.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